어디서 이렇게 싸대는 거야?
고속도로 옆에 잠시 정차했습니다. 다리 쪽에 발하고 너무 화학무기에 전부 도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뭔가 경련하고 구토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될게요. 얼굴에 지금 스프레이 한 방씩 했는데 이 정도입니다. 아셔야 될 게 보십시오. 지아님이 옆에 계시잖아요. 지금 피해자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미팅 지금 약속을 잡고 계시는데 옆에 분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예. 이 지금 달리는 차량에서요, 지나가면서 얼굴에다 정확히 스프레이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끝나기가 무섭게 발에다가 또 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섭고 잔악한 무기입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전 세계인들한테 가르친 겁니다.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화학무기는 가장 잔악하고 비열해서 국제법상 사형이라 정신건강복지법안 따위는 소용없습니다. 감히. 지금 운행을 잠시 멈추고 커피도 한 모금 마시고요. 담배도 한 대 좀 피고 지금 발에 지금 1시간여 이상 이제 테러 당한 거를 좀 닦아냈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도포를 시키고 구토제까지, 토악질제 구토제까지 쏘고 발을 이들이 닦아내니까 수포제를 쏩니다. 예. 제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발을 닦고 나면은 따갑고 막 불에 데인 듯한 뜨겁고 따가운 수포제입니다. 그게 화학무기의 수포제입니다. 예. 폭탄이 터져서 사람들이 파편에 죽기도 하지만 그 화염에 휩싸여서 죽거든요. 그 폭탄이 터져서 화염에 불에 타는 듯한 고통을 주는 폭탄이 아니라 이걸 화학무기로 만들어낸 그 고통을 만들어내고 그 증상을 만들어낸 그 화학무기를 수포제라고 합니다.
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이들은 그 수포제를 희석량에 따라서 따갑기도 하고 간지럽기도 하고 물집이 잡히기도 하고 모기가 물린 것처럼, 예, 따끔따끔하기도 하고 피부병처럼 가렵기도 하고요. 예, 상처를 내기도 하고요. 그것이 화학무기의 수포제로 하는 모든 테러입니다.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차량들이 전부 주행을 하는 고속도로에 저희가 옆에 갓길에 좀 세웠습니다. <clears throat> 더 운행을 하다가, 예, 사고가 날 것 같아서 너무 많이 화학무기가 발에 누적이 됐기 때문에 좀 닦아내기 위해서 차량을 세웠는데요. 이들 외부 치료기에는요, 예, 10여 가지 이상 수십여 가지의 약품을 한꺼번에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적시적소에 오늘 하루 종일 펜타닐하고 스테아린산 칼슘이 주였는데요. 이 테러 약품 중에. 그런데 중간중간에 이제 구토제 그 눈썹에다 딱 한 방 쐈습니다. 펜타닐을요. 그 중간중간에 뭐 비소도 쐈고요. 제가 영상에서 뭐 여러 가지 약품 그 맞는 즉시 즉시 제가 증상을 아니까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 발을 닦았는데요. 수포제를 바로 쏩니다. 예. 가렵고 따가운 거 발가락 사이에다. 뭐 제 영상 보면 항상 그 제가 호소를 드리고 이 수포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왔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이들이 그 모든 약품들을 외부 치료기라고 해가지고요. 예, 갖고 다닌다는 겁니다. 한꺼번에. 예, 한꺼번에 갖고 다니고요. 지금은 손정민 사건으로 인해서요. 예, 손정민 사건으로 인해서 이들이 과거에는 핸드폰으로 자살방지원들이 쏘기도 했는데 이제는 대부분이 차량이나 가방 등에 넣고만 있으면 자동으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동으로 무선으로 공격을 하는 시스템으로 전부 거의 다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들이 핸드폰을 앞에 가방을 과거처럼 자살방지원들이 가방을 메거나 핸드폰으로 조준을 하지 않아도 정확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무선으로 테러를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들이 갖고 다니는 약은 10여 가지가 이상이 넘고 이 사실을 저 부산에서 경찰분이 인정을 하는 사실을 영상을 제가 찍은 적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잠깐 지금 이렇게 지금 이 테러를 당해서 쉬고 있는데 뭐 어디세요? 예?
저 고장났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국민들에게 숨어서 몰래 불법으로 F코드를 매겨서요.
외부 치료기라고 해서 지금 자살방지원들 긴급대응팀들에게 둘러싸여서 선종민족인 그 외부 치료기는 화학무기거든요. 그 펜타닐 테러를 당해서 사고, 그래서 20중 추돌 사고, 30중 추돌 사고가 많이 나는 거예요. 화학무기 테러 때문에. 기억력을 마취제까지 쏴가지고 기억력이 없어져서. 그래서 그 테러를 당해가지고 지금 잠깐 좀 닦아내고 사고 날까봐 쉬고 있어요.
운행되면 여기 쉼터 가서 통화하시면 안 되겠어요?
예, 화학무기 테러라 거기 가다가는 사고 날 것 같아서 잠깐 쉬면서 지금 닦고 있어요.
예.
바로 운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 좀 통화 끝나시면 바로 이동하실 거래.
예, 예. 지금 바로 이동을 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런 정보들을 함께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5시 45분이고요. 구미시 성산읍입니다. 청주 정발시 사무실에서 부산으로 지금 피해자들을 뵈러 이동을 하고 있고요. 예, 피해자분들이 이제 시간이나 이런 거를 지금 조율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아님께서 핸드폰으로 조율을 하고 있고요. 예, 되도록이면 같이 좀 여러 피해자들이 뵙기를 함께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을 하겠습니다.